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겁니다.
길게 옆으로 돌아서 좋아요.
한 바퀴 더 돌려서 대회전으로 가는 게 조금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아, 직접 가요.
아, 바로 가네요.
예. 감각이 좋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네, 와, 엄청난, 이거는 감각이 아니에요.
예. <laughs>
어느 정도 계산된 공격인데, 자, 이렇게 플러스 출발에서의 회전력을 어느 정도 절제를 시키느냐, 그리고 두께를 어느 정도 얇게 가져갈 수 있느냐에 따라 득점 여부가 나오는데,
자, 얇은 두께 노란 공이 튀어나오면서 비켜줬고 득점됩니다.
네,
오늘도 왠지 상쾌하게 또 일어난 느낌입니다.
오늘 지금 이곳 드림센터의 4명의 선수 중에서 가장 먼저 와서 몸을 푸는 모습을 보고, 아, 정말 잘 준비되어 있는 선수구나. 9점, 세트 9점제는 두 선수 모두 한 번에 9점씩을 칠 수 있다는 거.
옆돌리기.
자, 긴장되죠?
예.
네.
퍼져나가면서 일단은 끝낼 수 있는 기회에서
몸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방금 비껴치기는 좀 쉬웠거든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살짝 몸을 살짝 쓰더라고요.
자, 대회전 키스는 잘 뺐습니다.
자, 또 몸 한번 써야죠. 키스가 있으니까.
여기서의 키스도 잘 빠졌고 내려가는 공인데 조금 짧아요.
네.
너무 깊게 코너를 돌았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세트를 끝낼 수 있는 기회 비껴치기로 세트를 마무리합니다.
네. 완벽한 힘 조절로. 아, 오늘 최완영 선수 2이닝의 마지막 1점은 옆돌려치기 실수했지만은 그래도 3이닝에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한번 나오네요.
자, 뱅크 샷 갑니다. 안지훈. 길게 돌아서 사이를 파고드나요? 파고들면서 득점 갑니다.
네. 상대는 최완영이기 때문에
자, 바지 터지기 전에 최완영 선수가 먼저 점수를 얻고 있습니다.
얼른 끝내야죠. 네.
저희들끼리만 아는 비밀로 이제 경기 전에 <laughs> 영상을 잠시 보여드렸고,
강하게 옆돌려치기. 어우, 좋습니다.
자, 옆돌리기로 연속 득점.
이렇게 길게 잡으면서 부드럽게 친다는 거는 연습량이 없으면 절대 힘든 자세인데, 정말 특히 이 안으로 쳤을 때의 최완영 선수의 이 수구 부드러움은 거의 뭐 전 세계 탑입니다.
네, 좋아요. 득점.
부드럽게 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조금은 강함을 유지하면서 감각을 찾아야 돼요.
빨간 공은 보내놨고 내공 돌아오는 모양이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요.
조금은 짧을 듯.
자, 들어갑니다.
아, 됐습니다. 네. 대회전 무난하게 득점 만들어갈 것 같습니다.
원쿠션 맞는 순간 이제 안지훈 선수는 아, 이건 들어갔다라는 건 알고 있어요.
그렇죠.
자, 얇은 두께는 만들어졌어요.
됐어요.
그리고 득점으로 갑니다.
뱅크샷.
걸어치기. 예, 들어갑니다.
자, 바깥 돌리기 짧게 갈 건데. 자, 여기서 만나는 키스가 있어요. 여기서.
자, 이걸 잘 뺐어요.
네.
그러면서 득점으로 갑니다.
더블 쿠션으로 가죠. 오, 대회전으로 가나요?
예. 자, 회전이 살아있어요.
좋아요.
들어갑니다. 7대7 동점. 최근 3이닝 동안 한 점만 뽑고 있는 최완영. 바깥 돌리기. 자, 중요한 바깥 돌리기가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야, 빨간 공이 지금은 어디로 붙나요? 최완영 선수의 조주는 조금 가늠하기가 쉽지 않아서 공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공격은 돌아오는 리버스 엔드까지 지금 생각한 공격이에요.
자, 리버스 엔드. 그러나 이 속도로는 서서 나갑니다.
너무 강해요. 네.
끝내지 못했어요.
멀리 있는 빨간 공이 이적구다 보니까 수비도 지금은 정말 수비를 생각했어야 되는데, 아,
자, 이 공의 득점 확률은 상당히 높은 공인데 8대8. 그리고 바로 엎드립니다.
완벽함을 보여줬던,
안지훈 득점!
와, 최완영 선수 2세트 이렇게 뺏긴다면은 또 상당한 데미지를 입는데,
6대1까지 앞서 있었던 2세트의 최완영인데 이 경기를 9대8로 잡히면서 세트스코어 1대1 안지훈이 자신의 초구 세트를 지켰습니다.
네,
자, 걸어치기로 갑니다. 길게 돌아오는 공. 괜찮아요?
네, 좋은데요.
예. 연속 득점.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찍는, 자, 비껴치기
자, 아주 확률을 높여봅니다.
높였어요.
최완영 득점을 뽑아냅니다.
네,
최완영 선수의 이 스트로크가 독수리 날개짓 하는 듯한 느낌이어서 예, 요즘 독수리 타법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렇죠.
아, 지금 좋은데요.
조금 어려웠죠?
곧바로 안지훈이 옆돌리기로 3세트를 출발합니다.
장장 단으로 가는 더블 쿠션. 자, 여기서 네,
자, 걸렸어요. 예. 연속 득점.
다시 안지훈으로 돌아왔습니다.
예. 지금 같은 공들이 사실 이제 단축 먼저 걸리면서 돌아나가면 김이 정말 새거든요.
그렇죠. 보기에는 쉽게 보였지만은 결코 쉬운 배치가 아니었습니다.
되돌아오기 뱅크샷.
네, 강한 수구의 힘 배합, 그리고 다음 포지션까지 분명히 예상한 결과입니다. 지금.
안지훈의 리듬이 올라오고 있어요. 바깥 돌리기 짧게. 자, 조금 깊었는데 들어갔어요.
오, 끝까지 알 수 없는 경기로 갈 것 같습니다.
다리 하나 걸치고 신축성 있게 스트로크 들어갑니다. 짧게 떨어지는 공 5연속 득점. 5대5 동점이 됐습니다.
자, 길게 4쿠션으로 갈 것 같은데, 오, 바로 3쿠션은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배치였는데, 자,
볼까요? 떨어지는 각도가 상당히 좋아 보여요. 들어갑니다.
네,
역전이에요.
그만큼 일적구 두께와 내 수구의 속도 잘 조절했습니다.
또 한 번의 옆돌리기. 살짝 키스가 났는데 어차피 길게 본 공이었어요.
도움이 됐어요.
각도를 좁혀줍니다. 연속 7득점. 좀 많이 밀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죠. 당점으로 조절해야죠.
예, 깔끔합니다.
네.
바로 이렇게 세트를 끝내지 못해요.
오,
오. 안지훈 선수는 지금 끝냈어야 하는 공이거든요.
어찌됐건 재미는 있네요.
예. <laughs>
경기는 이렇게 가야 재밌지.
이게 파이널 준결승 아니겠습니까?
네.
좋아요. 한 점을 만회.
자, 들어가면 포지션, 빠졌을 때는 수비적인 부분. 그렇죠.
자, 지금은 득점 경로를 확보하기는 어려워요.
자, one bank가 왔는데 문제는 노란 공이 안지훈 선수의 수구가 레일에 붙어 있다는 거. 그만큼 one 쿠션 컨트롤이 위치 설정이 상당히 어려운 one bank입니다.
자, 하지만 갈 수밖에 없어요. 안지훈 one bank 넣어치기 출발했습니다. 돌아서 들어갑니다.
와, 정말 감각이 엄청납니다.
예.
우승 트로피가 없죠.
예.
그만큼 트로피는 가장 많이 가져간 선수일 겁니다. 그러나 아직 우승 타이틀을 그랑프리에서는 보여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욕심 많이 날 거예요.
1점,
안으로 짧게입니다.
자, 볼까요? 세워옵니다. 들어갔어요.
네.
2점,
최완영 선수 정신 차렸습니다.
예. 바깥 돌리기.
3점,
좀 길 뻔했는데.
네. 자, 좋아요.
4점,
지금 좋아요.
5점,
연속 5득점. 자, 이게 바로 독수리 타법의 뒷모습입니다. 옆돌리기. 지금도 방향이 좋아요.
네.
예.
6점,
연속 6득점. 볼까요? 잘 퍼뜨립니다.
오!
들어갔어요. 연속 7점.
마지막에 짧아진다는 걸 알 거예요.
출발합니다. 3뱅크샷 두툼하게 밀고 들어갑니다.
8점,
네.
하이런 8점.
최완영 선수의 집중력이 정말 되살아나는 4세트입니다.
자, 최완영 두툼하게 바깥 돌리기. 여기서의 마지막 회전.
자, 키스가!
키스가 마지막 득점을 가로막습니다.
방금 바깥 돌리기가 8점째였으면 쳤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마지막 1점이라는 부담감을 안고 타석에 들어갔는데, 아,
이렇게 되면 안지훈 선수는 그래 뭐 나도 브레이크 한번 했으니 한번 주는 거 크게 개의치 않는다 이런 마인드 같아요.
그렇지. 네. 거의 회전력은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내 수구의 속도 조절.
빠르게 진입시키면서 9점째.
1점, 세트 종료.
야, 안지훈 선수의 초구 세트에 9대1로 승리한 선수는 후구의 최완영 선수입니다.
네.
바깥 돌리기. 곧게 내려오면서 올라옵니다.
1점,
네, 또 다시 과정이 한 번씩 나올 겁니다.
그럴 수 있겠죠. 바깥 돌리기 짧게. 자, 최완영 선수가 지금 쾌조의 샷 감각을 이어갑니다.
2점,
약 5분의 4 정도의 두께, 그리고 내 공은 부드럽게.
늘어집니다. 진입을 하면서 또 한 번의 득점.
3점,
경기를 시작과 끝날 때까지 약 한 두세 번의 기회가 서로 엇갈리는데,
4점,
별로 안지훈이 보여주겠죠.
네, 바깥 돌리기 한번 강하게 끌어서 치죠.
갑니까?
1점,
들어갔어요.
정말 감각은,
와.
오, 이번 5세트는 또 어느 정도
횡단샷 들어갑니다. 야.
정말 멋졌습니다.
7대5. 좋아요. 이렇게 되면 세트 포인트
공격하는 게 좀 더 유리해요.
갑니다. 바깥 돌리기 가나요?
자, 여기서 회전력이
득점으로 갑니다.
아, 정말 어려운 1점입니다.
야, 최완영 선수도 지금 끝까지 공을 지켜봤을 정도로 약간의 확신을 갖지는 못했던 공이었거든요. 직접 봤어요.
그렇죠. 선택은 잘했어요.
예.
그러나 회전력을 너무 많이 뺐습니다.
초구에서 2점. 한 세트가 남아있는 최완영. 자, 비껴치면서 바깥 돌리기. 자, 좁게 좁게 득점으로 갑니다.
네, 차분하게 경기를 잘 주도하고 있는 최완영 선수.
그리고 이번 대회는 조금 더 큰 명예가 걸려있는 개인전 파이널.
자, 키스가 먼저냐? 오, 됐어요.
키스 없이 내공만 들어갑니다.
네.
2대2 동점. 다시 한번 횡단. 오늘 성공률이 굉장히 좋아요.
네.
깨끗합니다. 이적구도 살짝 잘 떠 있어요.
네.
갑니다. 정확하게 이적구를 찾아갑니다. 넉점. 그렇다면 비껴치기로 가나요?
더블 쿠션 가죠.
예.
자,
야, 오늘 이 공을 완벽하게 컨트롤하고 있어요. 최완영 선수가.
너무 많은 두께를 사용하면 키스가 있고, 아, 됐어요.
키스 잘 뺐습니다. 그리고 길게 늘어지면서 아주 빅 볼로 서 있는 이적구를 겨냥합니다. 최완영 선수가 첫 이닝에 보여줬고 안지훈 선수에게 큰 짐을 남겨줍니다. 그러나 안지훈이 바로 해결을 하면서 한 점 만회.
멀리 있는 빨간 공 안으로 짧게.
짧게 떨어지면서 흰 공을 찾아갑니다. 자, 안지훈 선수도 차곡차곡 점수를 쌓아가면서 이제 2점 차
아, 너무 좀 예민한 두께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자, 차라리 밀었죠.
밀어서 갑니다. 자, 짧게 뽑아냈어요. 안지훈 득점입니다.
네. 차라리 많이 맞춰서 밀어치기로 각도를 짧게 잘 만들어냈습니다.
타임아웃도 쓰지 않은 상태에서 굉장히 큰 득점이 나왔어요. 안으로 대회전 길게 갑니다. 자, 끝까지 회전이 남아있나요? 없어요. 회전이 풀립니다.
와,
고개를 떨구고 마는 안지훈.
장장단으로 가는 더블 쿠션 쉽지는 않아요.
부드럽게 가는 공.
자, 만들어냅니까?
오늘 20 구사율을 굉장히 정확하게 하고 있는 최완영 선수.
1점.
그렇죠. 자, 회전력을 이용해서 한번 갈 것인가.
두 번째 코스로 가네요.
자, 됐어요.
그리고 올려보냅니다. 최완영.
오늘 최완영 선수의 이 더블 쿠션의 기운이 너무 좋아요, 지금.
세트 스코어는 3대2. 얇게 바깥 돌리기.
끝날 것 같아요.
최완영이 2-0으로 결승에 진출합니다.
3점.
아.
경기 종료하겠습니다.
최완영이 안지훈을 꺾고 결승전으로 갑니다.